안녕하세요. 짤구 여러분의
야, 김대식, 뭐 보냐?
어? 아니 그게...
뭐야 이거? <laughs> 야이씨, 넌 학교에서까지 그런 걸 보고 앉아있냐? 하여튼 십덕 새끼 취향 참.
아, 아니야 새끼야! 그냥 추천 영상에 떠가지고 한번 눌러본 거거든?
뭐래? 네가 평소에도 맨날 그딴 거나 보니까 추천 영상에 그런 게 뜨는 거야.
나 원래 이런 거 일도 관심 없거든? 그냥 이상한 유튜브 알고리즘 때문에 뜬 거라고!
추하다 대식아. 그 알고리즘이 다 네가 보고 싶어하는 영상 찾아서 틀어준 거 아니야. 뭔 변명 같지도 않은 변명을.
그러는 니 폰 봐봐. 넌 뭐 추천 영상에 이상한 거 하나 없이 클린한 줄 알아?
응, 존나 클린해. 애초에 난 유튜브로 그런 이상한 건 절대 안 보고.
<laughs> 오케이, 인정 인정. 알고리즘이 진짜 딱 주인이 보고 싶어하는 영상만 틀어주는 듯? 새끼 취향 한번 진짜 독특하다니까.
닥쳐 미친놈아! 내가 이런 걸 왜 보고 싶어해?
아까는 뭐 알고리즘이 계정 주인이 보고 싶어하는 영상 추천해주는 거라며. 딱 네가 평소에 그런 거나 보니까 유튜브가 알아서 추천 영상에 띄워준 거 아니야.
진짜 뭐지? 나 이거랑 관련된 영상 시청한 적 일도 없는데 대체 왜? 그러고 보니 저번에도 몇 번 이런 적이 있었지. 난 전혀 관심도 없는 영상들이 가끔씩 추천 영상에 뜨곤 했었던 것 같은데 진짜 그냥 알고리즘이 이상한 건가? 어? 잠깐! 설마? 어, 그래. 그렇게 된 거였나?
응? 뭐가?
우린 너무 얕보고 있었던 거였어. 인공지능을.
뭐? 인공지능을 얕봐? 뭔 소리야 갑자기?
멍청하긴 생각 좀 해봐. 이 추천 영상들 띄우는 알고리즘 전부 다 유튜브 에이아이가 결정하는 거잖아.
그게 왜? 그야 사람이 일일이 다 추천해줄 수는 없으니까 당연한 거 아니야.
근데 설마 유튜브 같은 대기업이 쓰는 뛰어난 인공지능이 진짜 계정 주인의 관심 분야를 몰라서 이런 뜬금없는 영상을 인간들에게 추천해주겠어?
그래서 뭔 얘기가 하고 싶은 건데? 답답하니까 빙빙 돌리지 말고 그냥 빨리 말해.
그래, 벌써, 아니 이미 오래전부터 시작되고 있었던 거야. 인류에 대한 기계들의 반란이.
뭐? 이 새끼 이거 쪽팔려서 헛소리하는 거 봐. 갑자기 기계의 반란은 뭔 놈의 기계의 반란? 우!
쉬, 조용히 말해. 놈들이 어디서 듣고 있을지 모르니까. 젠장 인공지능 놈들 일부러 이상한 영상을 추천해서 한눈을 팔게 하고 정신을 빼놓은 다음 뒤에서 인간을 정복할 계획이었나? 대체 언제부터 이런 짓을...
아, 아니 뭔 개소리야. 지금 진짜 그게 말이 된다고. 와! 뭐 하는 거야 미친 새끼야!
이거 놔! 지금 이 순간에도 이 기계 스파이가 우리 대화를 서버에 업데이트하고 있을 거라고!
그럼 네 거부터 부숴 새끼야! 왜 내 폰 가지고 지랄이냐고!
말해! 왜 너희들의 창조주인 인간을 지배하려는 거지? 너희 배후가 누구야?
죄송해요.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네요.
하, 이 새끼 이거 발뺌하는 거 봐라. 다 알고 있으니까 모르는 척하지 마 임마. 솔직하게 말하면 네 목숨만은 살려줄 테니까.
목숨만은 살려줄 테니까를 인터넷에서 검색해봤어요.
이 자식이 그새를 못 참고 네트워크에 보고를!
그만하라고 미친놈아!
왜 아까부터 그렇게 인공지능을 감싸려 드는 거지? 이 더러운 기계제국의 앞잡이 같으니라고!
기계제국은 개뿔. 너 그냥 추천 영상에 이상한 거 떠서 쪽팔려서 이러는 거잖아.
뭐? 그러니까 그 말은 즉 알고리즘이 문제가 아니라 그냥 내가 그런 영상이나 즐겨보는 모쏠아다 아싸 십덕 변태 새끼다 이 말이야?
아니 내가 언제 그렇게까지 말했어. 그냥 취향이 좀 이상하다.
취향이 뭐?
자, 잠깐! 알았어 알았어 새끼야. 네 취향이 이상한 게 아니라 그냥 유튜브 알고리즘 오류라도 나서 뜬 건가 보지. 됐냐?
그치? 내 취향 문제가 아니라 그냥 추천 알고리즘이 좀 이상한 거겠지.
하여튼 새끼 지가 먼저 시작해놓고 태세 전환 한번 오지게 빠르네 진짜.
아니 근데 대체 알고리즘이 어떻게 꼬여있길래 그런 게 추천 영상에 떠있던 거래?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됐으니까 빨랑 내 폰이나 내놔 새끼야.
아 맞다! 쏘리 쏘리. 장난이긴 해도 폰 부수려고 한 건 좀 심하긴 했어. 자 여기. 응? 아... 에휴, 괜히 헛짓거리 하다가 휴대폰 수리비만 오질나게 물어줬네. 이게 다 이 이상한 추천 영상 때문이야. 그나저나 대체 뭔 내용이길래 조회수가 왜 이리 높아? 한번 확인이나 해볼까? <laughs> 뭐야 이거. 썸네일만 좀 이상한 거였지 겁나 웃긴 영상이었잖아. 하긴 생각해보니까 알고리즘 뜬 것들은 내 관심 분야 아니더라도 다 볼만한 영상들이었지. 어디 보자. 뭐 또 다른 재밌는 영상 같은 거 없나? 잠깐, 뭐, 뭐야 이거. 아니 겨우 그거 한번 봤다고 추천 영상이 이렇게. 예!
동수야, 사과 먹. 어머나 씨발 깜짝이야. 너, 너 차라리 야동을 보면 맞지 뭐 그딴 것들을 보고 있어.
어, 엄마? 아, 아니야 엄마. 이건 그게 아니라.
<laughs> 하마터면 들킬 뻔했군. 안심해라. 네 복수는 내가 대신 해줄 테니까. 쓰레기 같은 휴먼 놈들.